이천십육 년 이월, 단 한 번의 휴학 없이 꼬박 사 년 동안 학교를 다니고 나는 결국 졸업을 했다. 스물넷, 드디어 나는 학교 밖 울타리로 나오게 된 것이다. 고등학생 때 나는 대학을 졸업한 내 미래의 모습이 참 궁금했었다. 그땐 내가 멋진 아가씨처럼 될 줄 알았던 것 같다. 졸업 후엔 바로 취업 준비를 했다. 어느 날은 당연히 될 거라며 자만했었고 어느 날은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았다. 그저 끊임없는 기다림의 연속이었다. 몇 번의 합격, 몇 번의 불합격. 울퉁불퉁했던 이전의 내 모습을 깎아내는 시간들이었다. 사월, 또 다른 기회가 찾아왔다. 사실 자신이 없어 다른 건 피하기만 했었는데 새로운 도전들을 하며 내 안의 한계를 깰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다. 그리고 이번 여름, 나는 그렇게 가고 싶던, 꿈에 그리던 유럽행 티켓을 혼자 끊었다. 프라하에서는 혼자 캐리어를 들다 허리가 나가고 베를린에서는 인종차별을 당하고 파리와 런던은 너무 더웠다. 여행은 내게 학교보다 더 힘든 과제와 시험을 주었지만 잊지 못할 선물과 추억들도 동시에 주었다. 사실 보이는 것으로 따진다면 이번 내 일 년은 어느 것 하나 이뤄놓은 것 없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지 못했고 내가 도전했던 모든 것들은 결국 등수에 들지 못했다. 그러나 사실 그런 건 내게 그리 중요하지 않다. 돌아보니 나는 일 년 동안 계속해서 꿈꾸는 사람들을 쫓고 새로운 도전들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끊임없이 누군가에게 말하고 있었다. 우리 부모님은 아직 나를 철없고 도대체 뭐 하려고 저러는 건지 모르는 애라고 말한다. 하지만 꼭 말해주고 싶다. 그래도 나는 조금씩 더 성장하고 있었다고. 올해 내가 구렁텅이에 혼자 있을 때 내게 먼저 손을 뻗어준, 곁에서 날 일으켜준 모든 사람들에게 이번 한 해 참 감사했다고 말하고 싶다.
이천십칠 년 스물다섯이 되어서야 나의 해가 왔다. 이제 날아볼 준비는 끝났으니 더 높이 비상해야겠다. 좀 더 멋져질 나의 스물다섯을 기대해본다.